체중 확인 식단 간편 쉐이크완 여름 다이어트 시작템 간편 루틴 삼 종. 이 제품은 애플리 티 에잇 스마트 체성분 체중계입니다. 이 체중계는 단순한 몸무게 측정을 넘어 체지방률, 근육량, 비엠아이 등 다양한 체성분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. 특히 블루투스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 앱과 연동되기 때문에 매번 기록을 따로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저장되고 변화 추이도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디자인은 깔끔하고 모던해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고 사용하기도 매우 간편합니다. 초기 연결만 잘 해두면 이후에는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죠. 또한 가족 구성원별로 프로필 설정이 가능해 여러 사람이 함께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. 측정 정확도 또한 만족스럽고 매일 아침 습관처럼 사용하게 되는데요. 이 덕분에 다이어트나 건강관리에 동기부여가 더해지는 느낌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가성비가 좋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어요. 결론적으로 애플리 티 에잇 스마트 체중계는 건강관리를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식스밀 스테이크 볶음밥 육 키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단백질이 풍부한 도시락으로 특히 bulk up을 원하는 분들에게 딱입니다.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직장인에게 최적화된 선택이죠. 고기와 채소가 조화롭게 섞여 있어 맛도 훌륭합니다. 한 끼 식사로 충분한 포만감을 주면서도 건강한 영양 성분을 챙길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그리고 냉동 보관이 가능해 언제든지 쉽게 꺼내 먹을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결론적으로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면서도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바로 삼 대 오백 프리미엄 쉐이커 보틀입니다. 이 쉐이커는 운동 후 단백질 쉐이크를 만들기에 최적화된 아이템으로 팔백 밀리리터의 대용량을 자랑합니다. 리뷰를 살펴보면 디자인과 기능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. 먼저 심플하고 세련된 블랙 컬러가 어떤 운동복과도 잘 어울립니다. 사용자는 특히 고급스러운 느낌에 만족하고 있으며 밀폐력이 뛰어나서 이동 중에도 내용물이 새지 않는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. 믹싱 기능도 훌륭해서 단백질 가루와 물이 쉽게 섞여 덩어리 없이 부드럽게 마실 수 있습니다. 입구가 넓어 세척도 간편하다는 점은 많은 사용자들이 강조하는 부분이에요. 손잡이가 없어 불편할 수도 있지만 전체적인 휴대성에서는 큰 문제 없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쉐이커는 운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여러 개 구매해 번갈아 사용하는 것도 좋겠네요. 오늘도 운동 후 맛있는 쉐이크 한잔하세요.